가까운 부분에 임예람도 기다려주고 있고요. 민웅기가 오른손을 든 후에 코너킥 붙여줍니다. 헤더 골! 홈팬들에게 사랑의 하트, 사랑의 득점을 보여줍니다. 울산시민축구단 1대0으로 앞서나가는 귀중한 선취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아, 지금은 김재현의 멋진 헤더가 터졌습니다. 민웅기의 날카로운 크로스, 그리고 김재현이 수비 두 명을 앞에 두고도 높이 뛰어서 홈팀 팬들에게 귀중한 득점을 선물해 줍니다. 울산시민축구단의 하트핑, 선제골핑 김재현입니다. 노원유나이티드가 3위 팀이거든요. 앞쪽으로 연결해 줍니다. 아크 정면 왼발 슈팅 골! 경우의 수 필요 없습니다. 부산교통공사 본인의 힘으로 잔류를 확정짓고 싶어합니다. 김민준의 레이저 같은 중거리 슈팅이 터집니다. 스코어 1대1 다시 균형을 맞춥니다. 아, 지금은 아크 정면에서 벼락 같은 중거리 슈팅이 터져나옵니다. 앞쪽으로 연결해줍니다.
이 장면에서 왼발 날아가는 슈팅.
아크 정면 슈팅, 낮게 슈팅. 이선희 선수가 뛰어봤습니다만 막을 수 없는 공간이었습니다. 김민준의 득점. 부산교통공사 한 점 따라가면서 60분이 지난 지금 다시 균형을 맞춥니다. 스코어. 울산시민축구단 좋은 수비로 끊어냈고요. 앞쪽 전달 연결이 됩니다. 교체 투입된 김동윤 다시 달립니다. 구종욱에게 연결, 구종욱, 김동윤 연결됩니다. 페널티 안쪽 오른발 골! 교체 투입된 김동윤이 한 건 해냅니다. 스코어 2대1 다시 앞서 나가는 울산시민축구단. 윤균상 감독의 선택이 적중합니다. 김동윤이 오른쪽 구종욱에게 밀어줬고 구종욱의 날카로운 스루패스, 김동윤 놓치지 않고 침착하게 득점으로 연결합니다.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다. 홈팬들에게 승리의 선물 안기기 위해 교체 투입된 김동현이 멋진 득점을 터뜨립니다. 다시 스코어 울산시민축구단 한 점 차로 앞서 나갑니다. 터치로 공 주고받고 헤더로 김민준이 연결해봤습니다만 울산시민축구단 끊어냅니다. 다시 한번 뒷공간 노려요. 지금 위험해요, 위험해요. 구정욱입니다. 구정욱 골! 울산시민축구단 상대의 실수를 놓치지 않고 구정욱이 세 번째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경기의 추가 급격하게 무너집니다. 아, 지금은 서동현이 잘 판단해서 나왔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실수가 나옵니다. 그리고 구정욱은 이걸 놓칠 선수가 아니죠. 서동현 키퍼의 판단은 좋았습니다. 하지만 판단 이후에 실책이 나왔고 이 치명적인 실책은 구정욱이 곧바로 득점으로 연결합니다.